여러분은 이라는 말을 아십니까?
병신 새끼들.
하는 짓이나 생각이 변변치 못한 사람의 복수형이죠. 이 이야기는 총 8끼들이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.
병신 새끼들.
한 명은 학교에서 지랄하면서 방송부에서 잘리는 게 일상인 병신과 정상이었지만 유희왕을 하고 수많은 억까를 당해 타락해버린 놈과 마찬가지로 정상이었다만 유희왕을 접한 지 1년 만에 리얼리스트가 된 병신, 정체를 알 수 없는 장르가 섞인 대로 섞인 기묘한 병신, 철지난 역겨운 공을 아직도 굴리며 행복해하는 나쁜 놈과 목소리는 좋다만 그 실체는 네무렐리아의 삶을 사는 분, 평소엔 정상이다만 간간히 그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들려 평소에 뭘 하는지 전혀 모르겠는 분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 중 가장 심연에 적셔진 뇌를 가진 놈까지. 과연 이 병신들은 미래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인가?
夢ならたくさん見た。冷めたままでもまだ会いたい。君がそうさせた恋は欲張りだね。飛び跳ねそうな心の行くままに行こうよ。理想も妄想も現実も全て君を軸に回る新しい世界へ。